안녕하세요. 도로모험가 도모입니다. 12월 1일부터 기존 7인승 이상 자동차에서 지금은 5인승 이상 승용 차량에도 소화기를 설치 또는 비치하도록 의무화되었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초보 운전자분들과 기존 운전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. 우선 24년도 12월 1일 이후 제작, 수입, 판매되는 차량들과 소유권이 변동되는, 즉 중고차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명의가 변경이 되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. 그 전에 등록된 차량에는 적용하지 않는다고 하네요. 자, 그리고 비치 여부는 자동차 검사 때 확인을 한다고 하는데요. 소화기 설치 의무 위반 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가 됩니다. 뭐 차에다가 소화기 하나 설치하는데 왜 이렇게 무겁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원래 소방법 쪽이 엄청 셉니다. 그래서 평소에 소방법과 관련이 없으셨던 분들은 진짜 좀 놀라실 수는 있는데, 저도 예전에 소방 관련 일을 해봤던 사람으로서 이게 굉장히 무겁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자동차에 적용이 되니까 꽤나 무거운 사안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소화기 비치 꼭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많이 헷갈려 하실 만한 부분을 가져왔는데요. 그게 뭐냐면 4인승하고 5인승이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, 분명히. 자, 이거는 간단합니다. 자동차 등록증을 기준으로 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내 차가 4인승인지 5인승인지 헷갈린다 그러면 꼭 자동차 등록증을 보시고 거기에 적혀 있는 게 몇 인승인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차량 등록증은 K5 등록증인데요. 여기에도 보시면 5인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차량은 해당이 되는 거예요. 하지만 지금 중고차로 제가 구매한 것도 아니고 신차를 구매한 것도 아닙니다. 12월 1일 이전에 구매한 거죠. 그러니까 이 차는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차를 중고로 판매할 때에는 그 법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웬만한 승용차들은 전부 다 적용이 될 거고요. 4인승 밑으로 출고된 차량들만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소화기는 자동차 겸용 소화기를 갖춰야 된다고 합니다. 자동차 겸용 표시가 없는 소화기는 안 돼요. 그러니까 회사에 굴러다니는 소화기 같은 거 넣어놓고 다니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자동차 겸용 소화기는요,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. 소화기 겉면에 자동차 겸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근데 그러면 자동차 겸용은 도대체 뭐가 다른지 궁금하실 수 있어서 그래서 몇 가지만 알려드릴 텐데요. 우선은 사이즈가 다릅니다. 자동차가 아무래도 좁으니까 그래서 조금 더 작고 가벼운 게 특징이고요. 그리고 소화기에 혹시 ABC라고 써져 있는 거 보신 분들 계실까요? 그게 일반 화재, 유류 화재, 전기 화재를 구분하는 코드입니다. 코드. 그래서 ABC 소화기라고 하는 것은 셋 다 커버가 가능하다는 말이죠. 그래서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일반 화재를 포함해서 전기 화재 가능하죠. 유류 화재 당연하죠. 전부 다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ABC 소화기를 쓰셔야 됩니다. 그런데 자동차 겸용을 사시면 그게 ABC 소화기가 될 겁니다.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뭐냐면 이제 전자장치나 내장재의 어떤 손상을 좀 덜 하기 위해서 비전도성 소화약제를 사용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잔여물이 적어서 내부 청소가 비교적 용이하다고 합니다. 자, 이런 소화기는 꼭 인증을 받은 적법한 제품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KC 인증 있고 KFI 인증이 있는데 뭐 등등등. 물론 인증을 받지 못한 제품들이 그렇게 인터넷에 많이 보이진 않을 건데요. 간혹 돈 아끼시겠다고 뭔가 이름 모를 저렴한 제품을 어떻게든 찾아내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건데요. 절대 비추천드립니다. 그게 달리 문제가 비싸고 싼 게 문제가 아니라 그게 차 안에서 터진다고 했을 때 아무런 보호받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정말 무서운 거예요. 차 안에다가 인증받지 못한 폭탄을 들고 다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인증 정말 중요하니까 꼭 인증받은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소화기 배치 기준이 있습니다. 이거 디테일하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능력 단위라는 전문 용어가 나오는데요. 그냥 제가 편하게 킬로그램으로 말씀드려 드릴게요. 이게 구매하실 때 기준이 될 겁니다. 자, 우선은 5인 이상, 이제 바뀌었죠. 5인 이상 승용차 및 경형 승합차는 0.7g 소화기를 1개 비치하시면 됩니다. 이게 능력 단위 1이에요. 근데 뭐 어려우니까 그냥 0.7kg, 그쵸? 0.7kg 소화기를 하나 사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정확하게 이 능력 단위를 제시하는 소화기는 정확하게 그 능력을 수행할 수 있는 소화기를 구매하셔야 됩니다. 이게 뭐냐면 일반 스프레이형이나 간이 소화기 이런 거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꼭 0.7kg 차량 겸용 소화기를 구매하셔야 됩니다. 그냥 뭐 차량 소화기, 차량용 간이 소화기 이런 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. 0.7kg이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. 그거를 구매하셔도 되고요. 제가 또 검색해 보니까 1kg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버되는 것은 상관없습니다. 대신 미달이 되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좀 경력자 분들에게 해당이 될 건데, 뭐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뭐 15인 이하 승합차는 1.5kg 소화기 1개, 아니면 0.7kg 2개, 뭐 이런 식으로 쭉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 뭐 일반적인 운전자들에겐 해당되는 사항이 아니죠. 그리고 이미 이 정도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 규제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화기 설치 위치는 탑승자와, 그러니까 운전자죠. 운전자와 동승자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곳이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트렁크는 긴급 상황에서 사용할 수 없다고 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운전석 아래나 조수석 아래에 배치를 하는 것이 일반적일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. 그러려면 의자 아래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이 설치 위치를 선정하는 게 가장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 이게 차마다 다 다르죠. 자, 여기서 이제 좀 팁을 좀 더 드릴 건데요. 자, 소화기를 관리하는 방법 알고 계시면 너무 좋습니다. 왜냐하면 잘 관리하면 오랫동안 갖고 다닐 수 있지만 관리를 잘 못하시면 버려야 됩니다. 또 사셔야 돼요. 돈 든다는 얘기죠. 자, 우선은 압력계를 보시고 바늘이 정상 범위 안에 잘 유지되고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. 초록색 범위 안에 잘 들어가 있는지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외관에 충격이 있었는지도 확인합니다. 이건 이제 압력 용기라고 하는데요. 압력이 있죠? 안에 뭐가 빵빵하게 차 있잖아요. 그래서 외부 충격은 좋지 않습니다. 되도록 외관이 찌그러지거나 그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건 실제로 제가 이제 소화기를 관리할 때 썼던 방법인데요. 안에 약재가 있어요. 근데 그 약재가 굳어버립니다. 오래 두면. 그래서 거꾸로 그냥 그대로 거꾸로 들어서 가만히 계시면 약재가 부서지면서 밑으로 떨어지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. 그때 살살 흔들어주면 약재가 떨어지면서 부서집니다. 이렇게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약재들이 굳는 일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한번 거꾸로만 들어주시면 돼요. 이게 진짜 꿀팁입니다. 이거는 소방 관련 일을 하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자, 이걸 만약에 한 번 뒤집는 거 귀찮아서 안 했다가 굳었다? 그럼 새로 사셔야 됩니다. 돈 나간다는 얘기죠? 그러니까 생각나실 때 뭐 한 달에 한 번도 좋고요. 네, 한 번씩 흔들어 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소화기가 오래돼서 아니면 뭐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돼서 폐기를 해야 된다면 이거 그냥 막 버리시면 안 됩니다. 폐기물 스티커 부착하셔야 되고요. 아니면 뭐 무상으로 수거하는 업체가 따로 있습니다. 그런 데에다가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. 이거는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아, 함부로 버리면 안 되는구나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때 되면 인터넷에 한 번 더 검색을 하시겠죠. 그렇게 해서 올바르게 폐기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소화기 업체에서 공지에 지금 물량이 폭주했다라고 지금 다들 막 공지가 올라와 있더라고요. 구매 물량이 폭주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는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5인승이라고 하는 건 생각보다 많은 차들이 해당이 됩니다. 근데 우선 조건이 새 차를 구매했을 때와 어떤 중고차를 구매함으로써 명의가 변경이 될 때 소화기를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인데, 우선은 이 내용을 잘 숙지하고 계셨다가 본인이 해당 사항이 있을 때는 바로바로 소화기를 구매하셔서 비치를 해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소방법은 생각보다 정말 무겁고 크게 다룹니다. 근데 이게 자동차에 적용이 되어버렸어요. 그래서 너무 뭐 별거 아니다라고 간과하지 마시고 꼭 잘 준비하셔서 벌금이나 그런 일 없도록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 도모였습니다.